천정도 컬러링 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정도도 평면도와 마찬가지로 우선 캐드 파일을 정리해서 가져갈 텐데요. 천정도면은 치수, 기본도면 두 개로 나눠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인 프로세서는 계속 반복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몇 번만 해보시면 금방 어, 익숙해질 수, 익숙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도 처음에는 씨오, 저는 도면틀을 일단 먼저 어, 정리를, 도면틀을 먼저 정리를 해놨고요. 여러분들은 정리를 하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카피로 일단 저는 도면틀을 정리를 해놨으니까 도면만 가져갈게요. 기준점은 항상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치수, 치수를 남기고 그 다음 기본 도면으로 가져갈게요. 여기도 치수를 찍으면 여기 레이어에서 dim이라고 어, 찍히는데요. 여기에서 도면층 끄기를 해서 하고, 여기는 지금 dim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dim, arch 를 잡고 다 꺼진 걸 확인하고 무브를 이용해서 남은 도면을 선택을 해준 다음에 기준점은 같게 기본 도면 틀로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꺼놨던 도면층 dim, dim, arch, arch를 두 개를 누른 다음에 어, 세 가지 도면을 우리 이피에스 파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Plot. 자, 프린, 프린터 plotter는 우리 만들어 놓은 PostScript 레벨 일을 확인하시고 파일에 저장을 해서 저장 위치를 어, 줄 거예요. 그리고 plot style은 항상 계속 에이쓰리 씨티비로 갈게요. 그리고 용지 크기 에이쓰리 가로, 그리고 윈도우, 그리고 사십분의 일 미리 보기 계속. 자, 왜 잘려서 들어왔죠? 다시 잡아볼게요. 윈도우, 그리고 배치의 저장을 누르면 계속 우리가 처음 세팅한 상태로 어, 이 지금 plot 컨디션이 계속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은 컨디션으로 몇 장을 뽑을 때면 이거를 눌러주면 좋겠죠. 자, 잘, 이번엔 잘 들어왔죠? Plot.
자, 우리는 천정도 일로 영으로 전 지정을 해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 제가 이거 도면을 준비하면서 했기 때문에 일단 이름들이 있어요. 저희, 저는 덮어 쓸 테니까 여러분들은 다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윈도우 치수 여기는 잡아주시고 미리 보기. 이번에는 우리 저는 이름을 어, 잘 치수도 잘 들어왔네요. plot을 눌러주고 이름을 상업공간 천정도 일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덮어쓰기. 여러분들은 새로 생성을 하면 되겠죠? 이번에도 같은 명령어를 사용할 거니까 스페이스바 클릭한 다음에 윈도우로 범위를 설정한 다음에 미리 보기 계속. 자, 잘 들어왔죠? Plot. 이번에는 상업공간 천장도 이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세 개가 도면이 다 보내졌죠. 그러면 우리 어, 포토샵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자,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천정도 도면 시프트를 눌러서 한꺼번에 세 장을 같이 불러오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해상도는 사백 픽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동일하게 사백 픽셀. 자, 마지막 도면도 사백 픽셀. 자, 전체 도면으로 도면들을 몰아줘 볼게요. 치수, 치수도 지금 이렇게 tool, move tool을 이용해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끌고 갈게요. 놔주시고 도면틀을, 도면틀을 겹쳐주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을 바꿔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치수 밑에는 뭐였죠? 전체 도면. 전체 도면은 맨 위에서 맨 위로 가서 정리를 해주고 우리 기본 도면도 마우스를 끌고 가볼게요. 자, 놔주시고 도면틀, 도면을 제자리에 자, 잘 일치하게 놔주시고 이름도 기본 도면이라고 정리를 해줄게요.
이, 그리고 지금 바탕화면 또 우리 흰색을 깔아, 깔아줘야 되겠죠? 맨 밑으로, 바탕은 맨 밑으로 갈게요. 바탕. 그러면 우리 뭐 어떻게 해줬죠? 흰색을, 흰색을 픽해 준 다음에 버킷 툴로 페인트를 넣어줬죠. 자, 그러면 일단은 도면이 지금 너무 어, 뿌옇게 보이니까 하나 전체 도면을 지워줄게요. 그런 다음에 우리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Save as 상업공간 천정도라고 할게요. 우리 도면은 이제 오케이. 작업하 중간중간 어, 저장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Pick on Screen 해서 이제 처음으로 어, 도면, 도면 이제 정리가 다 됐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컬러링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으로 뭐, 뭐를 해줬죠? 네, 레이어를 생성해 준 다음에 벽체, 벽체를 넣어줬죠. 그리고 그런 다음에 우리 매직 툴로 기본 도면으로 가서 기본 도면에 있는 벽체를 잡아줬죠. 한 번에 잡아줄게요. Shift를 눌러서 플러스가 표시된 걸 확인하고, 그리고 중간 벽하고 같이 잡아줄게요. 그리고 벽체로 다시 내려와서 우리 검정색 블랙 톤으로 버킷 툴로 넣어줄게요. 네, 잘 들어갔어요. 컨트롤 D. 그런 다음에 벽체 우리 약간 입체감 있게 효과를 줘보겠습니다. 자, 드랍 섀도우 크기, 크기 약간 스프레드 값도 주고 사이즈 값도 약간 줄게요. 스프레드 값도 약간 더 주고, 너무 음, 약간만 줄게요. 됐나요? 오케이 눌러주시고, 음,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 뒷부분하고 창고를 채워줄게요. 여기, 여기도 지금 기본 도면에서, 그리고, 음, 그리고 창고, 창고 부분 먼저 할게요. 창고 부분 먼저 rectangle로 잡아주고, 어, 기본 도면은 우리 Shift를 누른 다음에 기본 도면으로 잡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레이어를 하나 생성해서 벽체 밑으로 갈까요? 여기는 창고라고 지어줄게요. 그래서 창고 부분도 약간 지금 벽체보다는 약간만 더 밝게 해서 버킷 툴로 넣어줍니다. 너무 어둡나요? 그럼 약간만 더 밝게, 약간만 더 밝게 갈게요. 컨트롤 D에서 이제 선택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고 전체 도장 부분을 작업해 볼게요. 레이어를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도장 그리고 컬러를 선택해 볼게요. 약간 밝은 아이보리로 어, 도장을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약간 밝은 아이보리 paint bucket tool로 넣어줄게요. 어, 선택, 천장 선택을 안 했네요. 천장 선택, Rectangle tool로 쪽에 전체적으로 도장 부분을 넣어줄게요. 자, 컨트롤 D, 어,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벽지. 벽지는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아서 써도 될 것 같고, 저는, 어, 우리 일단은 컬러로 선택 부분을 넣을 부분을 선택하고 컬러로 그레이 컬러 조금 밝게 밝게 컬러로 일단은 매핑을 한 다음에 우리가 안 써본, 안 써본 그 명령어를 한번 써볼게요. 필터. 그래서 노이즈라는 명령어를 써서 add noise 해서 이건 약간 지금 매끄럽죠. 벌써 지금 딱, 어, 지금 명령어만 쳐도 약간 이렇게 울, 울퉁불퉁하고 약간 컬러가 들어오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정해서 너무 매끄럽지 않은 느낌으로 저는 한번 이번에는 써볼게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레일을 한번, 레일도 컬러를 약간 어두운 색으로 레일, 레일 지금 조명이 지금 downlight, 레일 조명이 들어와 있죠. 여긴 레일 조명이 들어와 있고 여긴 downlight, downlight를 들어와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저는 먼저 레일 조명을, 어, 좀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rectangle로 레일 조명을 이렇게 선택을, 레일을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컬러를 약간 진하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조금 더 자, 컬러가 들어갔죠? 그런 다음에 조금 보이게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저희 컨트롤 D 눌러서 해제를 해주고 레일에 효과를 줄게요. 얘는 약간 입체감 있게 지금 천정에서 떨어져 있, 이렇게 떨어져서 매달려 있는 그런 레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드랍 섀도우로 약간 입체감 있게 스프레드 값도 주고 사이즈 약간만 하고, 저희 지금 너무 지금 컬러랑 겹쳐가지고 안 보이는데 약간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이렇게 해서 효과를 줘볼게요. 그리고 저, 어, 이 각도도 지금 약간 이쪽 오른쪽으로 그림자가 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지금 레일이 두 개죠. 하나 만들었으면 우리 Alt를 눌러, 눌러서 복사를 해와서 앉혀줄게요. 자, 레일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 지금 동그란 부분, 동그란 부분도 다른 컬러를 한번 넣어볼 계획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이 원형 툴로 이렇게 Shift를 누르면 원형이 동그란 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음, 벽지 위에다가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원 알아보기 편하게, 어, 이름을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서 페인트 툴로 그레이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컨트롤 D에서 해지를 하고 위치를 어, 좀 작네요. 그러면 뭐, 무슨 명령을 쓰면 되겠어요? 컨트롤 D에서 변형, 약간 크게 변형을 해준 다음에 엔터 누르고, 어, 커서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컬러는 일단 다 들어간 것 같고요. 이쪽 부분 계단 위쪽 부분도 컬러를 마저 넣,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그냥 창고 레이어에 같이 묻혀갈게요. 창고 레이어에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이렇게 툴로 컨트롤 D. 자, 그래서 정리가 일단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조명, 조명을 한번 조명 효과를 넣어줘 볼게요. 조명은 우리 브러쉬를 사용해서 넣을 건데요. 브러쉬 도구, 브러쉬 툴을 눌러준 다음에 우리 컬러를 조정을 해줄게요. 컬러는 약간, 어, 노란 빛으로 갈게요.
이 도장보다는 약간 더 노, 노란 빛이어야지 어, 표시가 나겠죠? 그리고 레이어 조명을 만들어주고 여기는 조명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크기를 조정을 해야 되는데 크기는 어, 조명보다 약간 더 커야지 좀 자연스럽거든요. 불빛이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한번 여러분들이 감이 잘 안 오면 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명보다 약간 더 크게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더 크게 할까요? 백칠십? 백칠십으로 하고 다시 한번 찍어줘 보도록 할게요. 약간 더 노란 빛이어야 되나요? 다시 언도를 해주시고 찍어줄게요. 이게 지금 그 위치에 맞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찍어주시고요. 여기는 컬러가 안 보일 것 같아요. 더 약간 더 노랗게 갈게요. 노란빛 조명, 노란빛 조명으로 여기는 조금 더 퍼지게 해야지 보일 것 같네요. 이백. 다시 한번 도, 다시 한번 도전. 여기까지 조명을 만들고, 어, 조명을 복사해서 밑에 거는 가져가 볼게요. 여기 선택을, 조명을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어, 무브 툴로 Alt를 누르고 Shift를 눌러서 수직으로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컨트롤 D, 그 다음에 하나를 잡아서 이번에는 천, 창고에 있는 조명까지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컨트롤 D. 그러면 조명이 원형 조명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서 레이어 조명 일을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어, 브러쉬 툴로, 브러쉬 툴로 사이즈를 조금 더 작게 줄였어요. 그리고 불투명 값은 저희가 칠십, 칠십오로 줄게요. 그 다음에 좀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브러쉬 툴로 중간으로 찍어주, 찍어줄게요. 이건 지금 방사형이라 어, 복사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좀 전처럼 수직, 수평 이렇게 되어 있는 데는 한, 한 줄을 만들고 복사를 하면 조금 더 빨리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 조명이 많죠. 여기는 이미지 월이라 조명을 좀 많이 써서 어, 공간에서 제일, 제일 돋보이고 시선이, 시선이 한눈에 가는 밝은 그런 공간으로 디자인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조명을 다 넣은 것 같아요. 어, 다 넣고 우리가 남은 공간이 이 지금 이 글자 부분인데, 이 글자 부분은, 음, 이 글자 부분에서 어, 조명이 나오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도 조명 이 라고 놓고, 일단 여기도 지금, 음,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매직 툴로 기본 도면으로 가서 일단은 글자들을 찍어줄게요. 왜냐면 글자에다가 컬러를 넣고 그 컬러 넣은 것을 효과를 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프트를 계속 누르고 글자 안쪽 부분을 찍어주고 있어요. 자, 다 찍어줬으면 우리 조명 이 레이어로 가서 음, 약간 조금 더 밝은 부-, 색으로 페인트 툴로 넣어줘 볼게요. 조금 더 화이트로, 화이트로 조금 더 화이트였으면 좋겠어요. 음. 다시 컬러를 부어줄게요. 어, 여기 꼭 그 레이어로 가서 부어줘야 돼. 부어줘야지 컬러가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디 누른 다음에 우리 전체 도면은 끄고, 이 조명은 지금 글자가, 글자 지금 밖에 아웃라인이 보이거든요. 그거를 안 보이게 조명으로 나오는 느낌으로 갈 거기 때문에 조, 기본 조명 위로 갈게요.
음, 그래서 어, 옆에 오른쪽 부분을 마우스로 두 번 클릭해서 효과를, 조명이 나오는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단은 어, inner, inner glow를 컬러를 줘볼게요. 컬러도 조명도 약간 더 밝은 컬러로 주고 크기를 조정해서 여러분들이 적당한 내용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outglow, outglow 또 약간 스프레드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사이즈를 확인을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컬러도 약간 밝은 쪽으로 됐나요? 우리 그리고 한번 드랍 섀도우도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약간 천정보단 돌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느낌이 뭐 효과가 바로 오죠. 근데 지금 너무 도드라져 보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가고, 우리 지금 컬러도 지금 조명이 나오는 컬러이기 때문에 블랙이 아니라 그림자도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의 컬러로 지금 줘보겠습니다. 너무 안 보이나요? 오케이 누르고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이런 도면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는 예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조금 하-, 어, 전체적인 핏을 보고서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조명이, 조명이 밝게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금 수, 수치를 조금만 변경할게요. 음, 조명이 좀 나오는 효과가 보이나요? 또 너무 주면은 뿌, 뿌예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로 여러분들도 수치를 왔다 갔다 해서 여러분들이 어, 가장 원하는 그런, 어, 효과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자, 어, 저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을 해주시고요. 저장 세이브를 해주시고 어, 이것으로 상업공간 천정도 컬러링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